에프디를 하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저도 예전에 그 이야기는 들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예.
에, 사실 지금 무명 가수 생활 오래 했었어요.
음.
어, 그래서 근데 방송국에 가서 노래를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근데 뭐 기회가 없죠. 그래서 그때 이제 영등포 쪽에 사골세방 얻어놓고 야간업소 다니면서 이렇게 여의도를 그냥 기웃기웃 하다가 이제 우연한 기회에 이제 방송국 하게 되고, 그 방송국 당시에 보조 엠씨로 들어갔었는데
네. 어허.
맞아.
열심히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그때 아마 그렇죠.
진짜 열심히 했어요. 제가 많이 봤죠.
하다 보니까 방송국에서는 이제 어, 일 년직 계약직으로 해서 에프디라는 직제를 만들어서.
그렇죠. 에프디. 기억나. 옆에서 소품 갖다 드리고.
어, 그런데 그 다음에 언제 한번 노래를 하셨어.
예.
에프디 하시는데 그 중간에 노래 한번 우리 다 깜짝 놀랐잖아.
어, 그래요?
어,
예.
어허.
저, 저분 저렇게 노래 잘했어?
아, 드디어 왔구나, 한 방.
에프디가 아니 그게 난 지금 그게 그 전영록 씨 얘기를 <laughs> 안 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가수가 된 거야. 난 몰랐어, 진짜. 응.
음.
에, 행운의 스튜디오라는 프로는 생방송 프로예요.
음.
근데 그 당시 전영록 씨가 아마 가수왕이었을 거예요.
그렇죠.
음.
예.
근데 그 전영록 씨가 출연하기로 한 시간에 출연을 못했어요. 왜냐하면 부산에서 야간업소를 하고 아침 비행기를 타고 서울을 와서 일로 방송국 케이비에스 오기로 했었는데 비행기를 타기는 탔는데 장마철에.
아. 오.
아, 회항했구나.
다시 회항했구나.
그래서 한국 이게 착륙을 보다 그냥 가버렸어.
아, 해버렸어.
오.
그러니까 담당 피디가 야, 배일호 씨 들어가 소리가 나오는 거야.
이야. 오.
생방이니까.
그 시간에
아.
그러니까 되려니까 아침부터 딱 이게 다 맞아 떨어진
예.
맞아 떨어진
거야.
와, 이게 뭐야?
거지. 그래 쫙 나가 노래를 했어.
반응이 너무 좋아.
남남으로 만났다가 남남으로 돌아설 바엔 그랬더니 난리가 난 거야.
난리 났네. 난리 났. 야.
와, 오, 짜릿하다.
그래서 어, 그 전에 이제 노래를 앨범을 내긴 했어도 히트를 못했지만 그 노래 나가가지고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섭외가 들어옵디다.
오.
이렇게 앨범 내자.
와.
그래서 난 전영록 씨가 어, 어,
사람 모으는 거예요.
안아주셔서.
그러니까.
고맙습니다. 전영록 씨.
아하.
그런 방구 가끔 내주십시오.
기회를, 기회를 잡은 거지.
그러네.
야, 일호 형님 같은 경우에는 그 전영록 형님 때문에 이제 무명 생활이 어떻게 보면 딱 환기가 됐고
전영록.
그렇죠.
스타의 길을 이제 걸으시고, 그러면 호섭이 형님은 뭐 문희옥 누나 때문에 뭐 이렇게 데뷔를 할 수 있었다고?
어?
예.
진짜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예.
음, 어느 날 어, 안타 어, 음반이라고 하는 데를 예, 안치행 작곡가 선생님께서
안타, 안치행 씨. 응. 오동님, 오동님.
아, 오동님.
어, 아니.
대표시거든요. 거기를 갔는데 어, 참, 너 이리 와봐.
어.
너 트로트 좀 할 줄 알지. 근데 얘가 이건 트로트가 어떤지 모르겠다. 한번 들어볼래? 하면서 저를 연습실로 데려갔는데 왕잠자리 안경에다가 이렇게 네, 단발머리 그 여고생이 하나 앉아 있어요. 근데 밤 깊은 마포종점 갈 곳 없는 밤전차 뭐 이러는데 사람에게 살살살 또 녹네요.
어.
어. 그래서 아니 사장님 어디서 이런 그 친구를 데려왔어요 그러니까 응? 어, 그러면 뭐 노래만 잘하면 뭐하냐.
재밌네.
그때는 미성년자가 그 티비에 출연이 안 됐었어요.
어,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뭐 음반을 내지도 못하고 큰일이네 이러니까 그럼 기획물을 내면 되죠 그랬더니 그래? 그럼 네가 한번 해봐라. 일거리를 주니까 제가 오 년 동안을 목이 말랐는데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어.
그래서 거기 이 층인데 그래 계단을 타고 내려오면서 사장님 저 다음 주 목요일 날 와서 제가 꼭 뵐게요 이랬어요. 제가 경상도라서 목요일 그래서.
어, 어.
그러니까 뒤에 대놓고 저 녀석 저 녀석 아무리 뭐 경상도지 목요일이 뭐야 이래요. 목요일 목요일 하다가 그래 우리 가요에 보니까 사투리로 쓴 가사가 하나도 없네.
어.
이래서 제가 팔도 사투리 디스코를 만들게 되는데 이게
야, 대박 났는데.
팔도 사투리 디스코.
어째 그라요 어째 그라요 시방날 울려놓고 이걸로 시작해가지고 그냥 거의 한 달 만에 그냥 밀리언 셀러가
어, 대박 났는데.
대박 났잖아, 대박 났어.
되고 난리가 났어요.
와.
그때 딱 이렇게 이름이 나니까 이호섭이를 잡아라.
어.
그리고 그때부터 뭐 주현미 씨가 저한테 작품을 부탁해가지고 마주치는 눈빛이 잠깐만 잠깐만
와! 와! 연타, 연타.
그거 다 이호섭 씨 만들었어요?
나는 예 나는 알아요 당신이 나를
그래서 내가 백만 원 갖다 줬다니까.
와, 아니, 트로트계 지금 대박이야, 완전.
<laughs>
예, 그다음에 또 박남정 씨가 또
난
뭐야?
사랑의 불시착 뭐
불시착.
아, 이것도 형님 거예요, 이거요?
네. 예, 아무튼.
야, 너무 대박이다.